으, 쓸모없어. 내 친구한테 줘야겠다. 다음날. 어, 야. 응, 왜? 내가 안 쓰는 쓸모없는 교정기 케이스가 있는데 그거 가질래? 뭐 그래. 그래, 오 분 뒤에 나와. 어, 오 분 후. 아, 아, 미안. 어? 너 이제 왔냐? 어, 미안. 내가 좀 늦게 왔어. 알겠어. 아무튼 교정기 케이스 여기. 어, 고마워. 이거 뭐야? 교정기? 야, 이거 고정 케이스가 아니라, 아, 그냥 이거 네가 만든 거 아니야? 아, 그게 아니라, 어, 그거 다이소에서 산 건데, 어, 처음에는 많이 좋아했다가 이젠 좀 지루해졌어. 너 가져? 응? 뭐 그래? 다음날 헤드폰 좀. 이것 좀 오래됐는데 이것도 친구한테 주자. 아, 빚이 더 많은데. 아, 저거 맞는 거 친구한테 줘야 되겠네. 장식품으로 쓰라고. 어차피 쓸 데도 없는데. 누누나나 띡띡띡. 따르르. 야! 응? 왜? 아니, 내가 어렸을 때 만든 비즈가 있는데 그거 이제 꾸밀 데가 없어가지고 그냥 너가 가져. 어? 야, 너가 만들었잖아. 그럼 소중히 가져야지. 아이, 됐어. 야, 그래도 좀 그렇지. 그건 친구한테 주는 건 좀 그렇지 않냐? 야, 뭐가 그래. 어, 알겠어. 야, 오 분 뒤에 빨리 나와라. 어, 알겠어. 오 분 후. 아니, 오 분이 있지 않아? 아, 아, 미안. 야, 왜 이렇게 늦게 오는 거야? 아, 진짜. 미안. 일단 비즈 줄 게 있다며? 어, 여기, 이거. 우와. 음. 토끼랑 어몽어스. 뭐야, 얘도. 어? 리본 떨어졌다. 아, 미안. 야, 그걸 떨어뜨리면 어떡하냐? 아, 미안. <gasps> 야, 빨리 주워. 어? 안 돼. 안 돼. 오, 다행이다. 아저씨, 제가 잘 보고 다녀야죠. 핸드폰 보면서 그렇게 다니면 어떡해요. 이 뭐가 오늘 바닥에 없는데 이런 꼬맹이들이 무슨 아저씨한테 그런 말이야.
진짜. 저희 꼬맹이 아니에요. 저 꼬맹이 아니라니까요. 아이고 아이고, 아직 대학도 안 갔으면서. 아유, 야, 꼬맹이야, 꼬맹이야. 확 진짜. 아, 아. 에, 에. 어, 친구야, 괜찮아? 아, 저 아저씨는 무슨, 아, 진짜. 아, 진짜. 얘 우리 친구 때려. 아, 친구야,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친구가 집에 오고. 음, 아, 우리 딸 와. 어? 왜 울고 있어, 우리 딸? 친구가 이거 준다고 했는데 실수로 이거 떨어, 바닥에 떨어뜨려서 아저씨가 가기 전에 바로 이렇게 닦고 했는데 친구가 앞에 좀 잘 보고 다니세요 했는데 저보고 꼬맹이라고 했는데 그리고 대학도 안 갔다면서 저희 보고 계속 꼬맹이라고 그 아저씨가 자꾸 놀리고 그리고 마지막에 저 때렸어. 나 때렸어. 때렸어. 아유, 여기 아, 몽둥 자국 생겼네. 어, 아유, 아, 아유, 쓰담쓰담. 아유, 아유, 어떡해. 근데 그 아저씨가 누군데? 아, 오리게 엘사 잠옷 입고. 응? 아니, 여기 엘사 잠옷 세상이니까 엘사 잠옷만 입고 있지. 엄마도 지금 엘사 잠옷 입고 있는데. 아, 맞다. 아무튼 그 아저씨가 어떻게 생겼냐면 막 여자처럼 생겼는데 아, 아저씨야. 여자처럼 생겼는데 아저씨라고? 오케이, 바로 나 그 사람 알아. 바로 잡으러 간다. 감히 우리 딸을 괴롭혀? 아! 아이고, 아이고. 음, 음, 딱 잘 만났네. 뭐가 짝, 음, 잘 만났어. 너가 우리 딸 괴롭혔잖아. 오, 그걸 어떻게 알고? 우리 딸한테 다 들었어. 너가 우리 딸 때리고 이랬다면서 꼬맹이라고 했잖아. 어, 미안해. 그리고 우리 딸한테 다 뺏어간 거 나한테 내놔.
아, 알겠어, 알겠어. 오케이, 오케이. 여기. 어, 고마워. 어우, 진짜. 다음부터 딸 괴롭히지 마라. 네, 네, 네. 알겠습니다. 따라 그 아저씨 물리치고 왔고, 짠! 우리 딸 이거 그 아저씨한테 뺏겼어. 뭘 가져왔어 다시. 비즈. 어, 우리 딸 비즈 다시 새로 왔네. 자, 여기. 어? 어, 다시 돌아왔다, 내 비즈. 짠! 음, 너무 좋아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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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딸 참 기분 좋은가 보지? 어, 그리고 이걸로 어몽어스 왕관 꾸며봐. 응? 요거? 알겠어. 나 이거 하는 법 알아. 자, 먼저는 저 스티커를 붙이려면 여기서 원하는 일단 비즈를 고르고, 그런 다음에 이 스티커를 붙여줍니다. 아이고. 어, 어. 여러분, 이게 왜 포장되어 있냐면 이거 크리스마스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주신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답니다. 아직 안 갔어요. 잘 까는데 여기 있다. 와! 뭐가 왜, 무슨 색이 제일 어울릴까? 음, 핑크색. 왜 이렇게 안 되지? 아, 나 이거 하는 법 알았는데 깜빡했다. 가위를 갖고 와서 여기를 딱딱 잘라줘서 막 합니다. 자, 그럼 저는 핑크색.
음, 잘 만들었다, 진짜.
아, 나 이거 찍고 있는데.
음, 네.
음, 얍! 짠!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붙여봐야지. 이런 스티커를 여기
너 밥 안 먹어? 여보, 밥 안 먹어?
떡하니 뒷면도 붙여야 되겠죠? 일 층에다가
인서야, 가루 이거 다 뿌린 거야, 바닥에?
주고
바닥에 이렇게 뿌려졌어. 거기다 다 넣었어? 가루를?
찍고 있어. 아, 왜 이렇게 안 잘려?
이건 안 먹어, 인서는? 이거는?
찍고 있다니까? 아빠는 왜 자꾸 물어보는 거야? 얍! 여섯 번 해야 돼. 붙이고. 음, 오랜 시간 걸릴 것 같으니까. 하나, 둘, 셋! 음. 이거 보세요. 다 완성됐습니다. 제 마법 때문에 이렇게 만드는 거. 주? 하하하하. 마지막 영상. 안녕하세요. 틱톡의 세계 인서입니다. 일단 이렇게 하는 법이 일단 제가 이거는 비즈죠? 네. 비즈죠. 그래서 여기는 어떻게 하는지 정리 좀 하고, 먼저 여기 요거는 이제 이걸로 만든 거겠죠. 이렇게 붙이고 일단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열어봐야지. 여러분 보게. 오, 오픈. 자, 이렇게. 깡충 깡충. 제가 만든 겁니다. 어묵스가 다 아, 여기 어묵스가 되게 대단하죠? 대단하죠? 오호. 아무튼 택 여기 있던 이 종이 있잖아요. 요거는 이렇게 올려놓고 순서대로 이렇게 숫자가 적혀있는 거예요. 검정색은 이렇게 많은 여기 검정색 여기에요. 하얀색이 여기고 여기고 파랑색, 여기 보라색, 여기 연보라색. 딱 이렇게 딱 순서가 정해져 있죠. 그리고 이거는 자, 아무튼 요거는 이제 이렇게 생겨. 비즈 이렇게 꽂고 이제 좀 한번 꽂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고 났나? 나 이거 찍고 있어, 엄마. 주지 마. 음. 찍고 있다니까? 찍고, 찍고 있어.
찍고 있다고?
어, 그러면 자, 꽂는 거 일단 보여드릴게요. 여러분 무슨 색 좋아하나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 무슨 색 좋아하나요? 저는 일단 제가 조, 제일 좋아하는 색깔은 당연히 핑크죠. 당, 저는 좋아하는 색이 좀 많아가지고 한 가지 색 제일 좋아하는 색이 두 색이 있어요. 이렇게 끼우면 되는 거예요. 자, 일단은 뭐야?
무슨 말씀이세요?
자, 아무튼 오늘 영상 끝. 너무 감사합니다. 여러분이 좋아하는 색깔은 꼭 댓글에 적어주셔야 됩니다. 끌게요.